나는요, 사업하는 사람이고요. 그러니까 목숨 걸고 일해야지요.
언제 내 일 좀 부탁해도 되겠소? 요새 아이들 이영처럼 신통한 구석이 없어서 말이오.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은 영상 소개에 앞서 먼저 많이 궁금해 하시는 부분을 제가 이렇게 영상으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 내 차량의 등급을 조회할 수 있을까? 환경개선 부담금 사 등급 차량인지 삼 등급 차량인지 디피에프가 장착된 차량인지 어떻게 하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영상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검색창에 차량 등급 조회라고 검색하시면 사이트가 접속이 됩니다. 사이트 접속하셔서 본인 명의로 된 차량을 차량 번호를 입력하시고 본인 휴대폰으로 인증을 받으면 인증번호가 발급이 되면 차량 등급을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에 등록한 쏘렌토 같은 경우에는 삼 등급 차량이라고 판별이 나는 차량입니다. 직접 한번 해보시면 내 차량 등급이 어떤 등급으로 환경개선 부담금을 내는지, 디피에프가 장착이 됐는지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좋은 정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이천십이 년 사월에 최초 등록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좀 전에 영상에 보시다시피 등급 자체는 삼 등급 차량입니다. 삼 등급 차량이란 말은 디피에프가 장착이 되었기 때문에 환경개선 부담금이 필요가 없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쏘렌토 R 중에서도 사륜구동 모델 리미티드 고급형 옵션을 장착된 모델이라서 이 차량 컨디션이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 설명에 앞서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 차량인데, 주행거리가 십오만 킬로미터, 즉 이십만 킬로미터 이하 차량은 일 개월에 이천 킬로미터 법적 에이에스 보증서가 발급이 되고 보험사 에이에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보험사 에이에스 같은 경우에는 조향장치라든지 엔진, 미션 쪽에서 큰 문제가 발생이 됐을 때는 보험사 에이에스가 무상으로 가능하다 보니까 중고차를 구매를 하고 나서 차량 컨디션을 한 번 더 안전하게 점검받을 수 있고, 만약에 큰 문제가 발생되었을 때는 무상으로 에이에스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절대적으로 놓쳐서도 안 되는 차량이라고 판단이 되고, 환경 개선 부담금도 필요가 없고 애착을 갖고 환경을 좀 더 아낄 수 있다는 그런 취지하에서 디피에프가 장착된 모델 이천십이 년 사월에 최초 등록한 쏘렌토 R 완전 무사고 차량을 소개하겠습니다. 외부 옵션 같은 경우에는 헤드램프, 십팔 인치 알루미늄 휠, 타이어, 타이어 상태도 상당히 좋은 차량에 roof rack 스마트 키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영상 보시다시피 후방 카메라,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된 모델이고, 하부 하체 영상 보시겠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있는 그대로 담았습니다. 하부 하체 영상 이천십이 년 모델이라서 그런지 하체 부식조차도 절대적으로 없는 상태에다가 엔진, 미션 같은 경우에도 미세누유 일도 없는 차량이라서 더더욱 컨디션은 믿음직하고 믿을만하고 정직한 컨디션을 자랑하는 모델입니다. 하체 쪽에 잡소리 하나 없이, 하체 쪽에 누유 하나 없이 컨디션을 A급 컨디션으로 만들어 놓은 차량이라서 이 차량은 더더욱 안심하고 구매를 하신다 해도 절대적으로 후회하지 않고 절대적으로 큰 만족도가 반드시 있다고 생각되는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 보시겠습니다. 실내 상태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실내 상태도 너무나도 깨끗한 차량인데 아직까지 실내 클리닝, 외부 광택, 엔진룸 세척 모두 다 하지 않은 상태도 이 정도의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가 두 번, 세 번 강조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인성이 좋은 사람은 아무리 나쁜 환경이라도 인성이 좋아지고, 차량으로 비교했을 때 근본적으로 깨끗한 차량은 조금만 가꾸고 조금만 정성만 들어간다 해보면 근본이 깨끗하기 때문에 차량 실내 상태, 외관 상태 모두 다 깨끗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차량은 근본 바탕이 깨끗하기 때문에 깨끗해질 수밖에 없는 차량이라서 저 별쏘다가 강력하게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세부적인 옵션 사륜구동의 리미티드 옵션이라서 너무너무 괜찮은 차량입니다. 정말 안전으로 따졌을 때는 후면 에어백, 측면 에어백, 듀얼 에어백 모두 다 에어백조차도 개수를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너무 많은 차량입니다. 기본적으로 에이비에스, 에어백, aux, 유에스비는 기본적으로 장착된 모델에다가 티엘엑스 최고 우편에도 없는 메모리 가죽 시트, 전동 시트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거기다가 육 시디 체인지에 엠피쓰리까지 장착된 모델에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오만 킬로미터의 완전 무사고 차량, 이천십이 년 사월에 최초 등록하고 차량 소모품 경정비가 완료된 차량을 저 별쏘다가 구독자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핸들 열선, 사륜구동 브이디씨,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된 모델에다가 운전석에서는 통풍 시트, 열선 시트까지 장착된 모델입니다. 당연하게 뒷좌석도 열선 시트가 장착된 모델입니다. 차량을 시동을 걸고 출발하자마자 핸들 자체는 열선 핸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끈따끈하고 시트 자체도 따끈따끈하고 여름에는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땀띠기가 필요가 없을 정도로 송풍이 숭숭숭숭 잘 되는 모델이라서 옵션은 옵션대로 최고 컨디션이 좋고 옵션이라든지 기능이라든지 모든 게 작동이 잘 되는 차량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는데 차량을 구매를 하고 근본적으로 깨끗한 차량을 구매를 하고 나서 옵션도 기능적으로 잘 되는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거기다가 별쏘다의 좋은 기운을 받아가신다면 하시는 일이 안 되는 일도 잘 되고 집안에 웃음과 행복이 없는 분 같은 경우에는 이 차량 저 별쏘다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기운 좋은 차량을 구매를 하신다면 분명하게 행복을 느낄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도 만족도가 큰 차량이라고 저 별쏘다는 판단이 되는 차량입니다. 정말 지금 구매를 하시면 저 별쏘다 채널을 이용하셔서 구매를 하신다면 시세하고 상관없이 착한 컨디션에 착한 금액 쏘렌토r 사륜구동을 구매를 할 수 있다고 저는 판단하고 이 차량 판매 금액 천삼십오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잠 잘 주무시고 항상 식사 맛있게 하시고 항상 행복이 가득 가득 하시고 저 별쏘다의 좋은 기운과 좋은 인성을 많이 받아가십시오. 이상 여러분과 항상 함께하는 별쏘다였습니다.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륜구동 모델이라서 쏘렌토 R 같은 경우에는 사륜구동 모델이 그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사륜구동이 꼭 필요하신 분이 분명하게 많다고 생각합니다. 에스유브이를 타면서 이륜구동보다는 사륜구동이 월등히 성능이 좋고 사륜구동을 작동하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방, 제일 중요한 부분은 타이어 상태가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영상 보시다시피 타이어 트레드가 상당히 좋은 차량을 늦은 시간에도 구독자 여러분의 안전과 사륜구동의 성능을 높이기 위해서 타이어 트레드가 상당히 좋은 차량으로 교환한 상태라서 이 차량은 더더욱 메리트가 있는 차량입니다.